주도주 시리즈, 예, 카카오에 대해서 한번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보이시는 화면이 카카오 차트인데요. 일봉 차트입니다. 그래서 어, 칠월 삼일 날, 이천이십 년 칠월 삼일 날 카카오가 사상 최고가를 갱신하면서 이십구만 칠천이라는 가격에 거래가 됐는데요. 이 말은 결국 어, 물린 투자자가 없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사상 최고가 갱신은 결국 물린 투자자가 없다. 예. 그래서 일봉으로 보시면 조금 헷갈릴 수 있겠지만 이게 월봉이나 연봉을 보시면 이 왼쪽 부분, 여기 지금 왼쪽 부분이 깨끗하죠. 그래서 물린 투자자가 아무도 없다라는 것을 어, 말해주는 거죠. 여기서 물려서 어, 정전무에게 어, 조금 상담을 했던 분들, 지금은 좀 기분이 홀가분하겠죠. 홀가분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 지금 이, 이, 여기 이 부분을 넘어서 어, 더 앞으로 이렇게 상승할 수 있을까? 그게 또 굉장히, 예, 의문스럽죠. 항상 마지막에 정전무가 그런 말을 합니다. 어, 주식의 시세를 예측하지 말고 어, 순하게 따라가라. 어, 순응하면서 따라가봐라. 대신에 조건이 있다. 이 조건은 꼭 지켜야 된다. 제가 항상 어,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이거는 꼭 지켜야 돼요. 신용거래 금지. 두 번째, 비중은 목숨처럼. 비중은 목숨처럼. 왜 제가 이런 말을 계속 말씀을 드리냐면, 여기 이 지점 걱정을 했다는 거는 결국 비중을 안 지켰다는 거죠. 아니면 빌려서 투자했든지 오래 가져갈 수 없는 돈을 투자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조바심이 생겼다는 건데요. 이 두 가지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이것만 지켜주시면 카카오는 정말 어디까지 갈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주식 격언에 대해서 한번 어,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두 가지만 제대로 지키시면 카카오는 정말 어디 갈지, 갈지 알 수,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예측할 필요도 없습니다. 어차피 주식은 대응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지금 카카오가 사상 최고가를 갱신하고 상승을 하고 있는데, 제목에서 우려하는 것처럼 여기 밑, 밑에 부분 보조지표를 잘 보십시오. 카카오 신용잔고 줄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모습이죠. 근데 개인들 털리고 있어요. 이 개인들 물량을 외국인과 기관, 주식시장의 양대 메이저가 받아주면서 사상 최고가를 갱신을 하는데, 거래량이 조금 느니까 주가가 어, 전 고점을 돌파를 해버립니다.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는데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고 현재 답보 상태에 빠졌다 그러면 상당히 뭐 횡보, 종, 조, 어, 횡보로 조정을 하거나 하락할 가능성이 있는데 조금 불을 붙여주니까 어, 전고점을 넘어버렸어요. 어디까지 갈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어, 그리고 신용잔고도 감소하고 있고 개인들 물량 계속 틀리고 있습니다. 좀 안타깝죠. 어. 근데 주가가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음, 결국 카카오 인기가 많아질 수밖에 없고요. 이 부분은 또 제가 따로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네이버 어, 금융입니다. 그래서 인기 검색어에 보면 뭐 항상 일 등은 어제 저녁만 해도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일 등이었는데 다시 삼성전자, 그 다음에 sk바이오팜 삼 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카카오가. 그만큼 카카오가 인기가 많아졌다는 겁니다. 세 번째 인기를 얻고 있다는 거, 어, 세 번째 인기, 인기를 얻고 있다는 거, 굉장히 인기가 아, 많아졌다. 그래서 카카오의 시, 어, 시세는 굉장히 젊고 피 끓는, 거의 뭐 비유를 하자면 피 끓는 청춘인데, 어, 이 시세가, 주식의 시세가 얼마나 무섭냐. 지금 맨 먼저 보여드리는 거는 한두 개는 조금 경계, 어, 카카오 주식이 급등하고 계속해서 어, 신고가를 내고 가는 거를 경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사실. 그래서 이 부분도 사실 나쁘지 않습니다. 주식이 만약에 달려가고 있는데 계속해서 그 방향으로 좋다 좋다 좋다만 나오면 어, 고점이 거의 천정에 다다랐을 건데, 이렇게 경계해주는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진짜 경계를 해야 되겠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정, 정전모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첫 번째 어, 주식 투자로 성공할 수 있는, 주식 종목으로 어, 길게 투자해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필수 조건 중에 하나였는데 굉장히 경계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상반기 종목별 신용공여 증감 금액입니다. 자료는 한국거래소에서 가져왔겠죠. 그래서 보면 어, 카카오가 빌려서 한 투자액이 칠백삼억 원입니다. 제목은 유가증권 신용공여 증감 상위 열 종목. 코스닥은 더 위험하죠. 어, 더 위험합니다. 이런 부분도 지금 나와주기 때문에 아직 카카오는 고점이 아닐 확률이 높다. 더 갈 수 있다는 확률이 있다. 이렇게 경계하는 뉴스가 나온다. 이 부분을 또 설명해주는 이, 이 부분과 또 어, 맞을 수 있는 그런 주식 경언이 있습니다. 그거를 제가 한번 어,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이 부분은 지금 하락할 수도 있음을 말해주는 뉴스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런 주식 경언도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가 기다리는 조정은 없다. 없다. 그래서 항상 조정은 날벼락처럼 온다. 조정은 날벼락처럼 온다. 항상 경계는 해야 되는데 개인 투자자가 기다리는 조정은 없다. 이것도 참고를 해보시고요. 다음 거 한번 제가 또 보시면 이것도 우려되는 부분이죠. 카카오의 자회사입니다. 카카오 게임즈. 카카오 게임즈. 우려스럽다. 좀 잘 안 되나 봐요. 카카오 주가에는 별로 안 좋은 얘기죠. 그래서 계속 경계는 해야 된다는 이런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카카오는 아직 꼭지는 아닌 것 같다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다음으로 보시면 카카오라는 카카오 실적 발표에 대해서 제가 한번 네이버로 검색을 해봤는데요. 카카오 실적 발표는 팔월 초로 예상이 돼 있어요. 그래서 카카오 실적에 대해서는 당분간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어, 기술적 분석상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데 항상 보면 기본적인 분석이 조금 방해를 하기 때문에 시세가 항상 달려갈 때, 한참 달려갈 때는 기본적 분석은 좀 참고를 하지 않는 게 좋죠. 왜냐하면 눈에 보이는 거기 때문에 주식의 시세는 눈에 보이지 않는 힘으로 달리는 거, 그것도 기억을 해주시고, 어, 이 보시면 대부분 다, 어, 좋은 얘기만 나옵니다. 굉장히 좋은 얘기만 나옵니다. 굉장히 실적 대잔치 뭐 좋은 얘기가 나오고, 카카오페이 기업가치 두 달 새 삼조 원 음, 뛰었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카카오가 또 기업형으로 나온다고 또 그런 얘기가 있네요. 그래서 계속해서 카카오에 대한 음, 음, 카카오가 계속 사업 영역을 넓히고 있고 또, 어, 실적도 계속 좋아지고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다, 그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편람도 보시면 이 부분도 이천이십 년 예상 부분인데 작년 대비해서 굉장히 좋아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뉴스 부분을 보는 건데 이 부분에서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 이런 게 있습니다. 주가의 시세가, 시세가 강할 때 뉴스마저도 주가를 따른다. 그래서 카카오 주가가 굉장히 시세를 분출하면서 불이 붙어서 막 피 끓는 청춘처럼 막 달려나갈 때는 안 좋은 뉴스는 거의 안 나옵니다. 그리고 반대가 됐을 때, 반대가 됐을 때, 천정부, 천정부 부근에 거의 다다랐을 때는 조금씩 안 좋은 뉴스가 계속해서 터져 나옵니다.
이 부분 꼭 기억을 하십시오. 좋은 뉴스가 많이 나와서 카카오 주가가 달리는 게 아니고요. 달리는 카카오 주가 때문에 좋은 뉴스가 계속해서 보도가 된다. 그렇게 역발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대부분의 주식 초보 개미 투자자분들은 제가 첫 번째 말했던 그렇게 따를 겁니다. 항상 좋은 뉴스를 보고 카카오가 좋아지겠구나 생각하고 카카오에 투자를 하겠지만 반대입니다. 반대. 제가 생각하는 역발상 투자는 반대입니다. 달리는 카카오의 주가가 좋은 뉴스를 부릅니다. 한번 그런지 안 그런지 조금씩 카카오는 시세를 더 분출을 하겠죠. 더 분출을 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지금 요 시장 메이저들이죠. 죄송합니다. 시장 메이저들이죠. 외국인하고 기관. 지금 사서 이렇게 끌어올리는데, 어, 끌어올리는데 이 물량 누구한테 넘겨주겠습니까? 대부분 어, 지금 팔고 있는, 지금 털리고 있는 개미 투자자분들한테 물량을 넘기겠죠. 더 끌어올려야지 개미 투자자분들이 아, 카카오 계속 달려가겠구나, 어, 추격 매수할 거 아닙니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아직 카카오의 시세는 끝나지 않았다. 그렇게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파동을 봐도 이천십구 년도, 이천십 년도 그때, 어, 미중 무역전쟁부터 해서 이천십구 년도부터 출발을 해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데, 예, 제가 저번에 그 방송, 방송에서, 어, 말씀을 드렸고, 카카오는 주도주기 때문에 주도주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이, 이 부분 추천 카드로 제가 한번, 음, 첨부를 한번 해드릴 테니까요. 그 부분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오늘 말씀드린 부분 꼭 한번 기억을 한번 해보십시오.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에 여기 대비해서 지금 많이 올라왔지만 여기 이 부분 때문에 많이, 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왔다고 해서 지금, 음, 시세를 많이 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여기 이 부분 생각하시면 가격이 올라온 건 맞지만 지금, 어, 카카오를 끌어올리는 이런 카카오를 끌어올리는 이런, 어, 메이저 세력들의 이렇게 매매를 보시면 아직까지 멀었고, 제가, 어, 카카오 주가가 아직 천정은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그런 근거를 방송 중간중간에 계속했기 때문에 한번 꼭 참고를 해보시고요. 제가 오늘 끝으로 여러분들에게, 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또 제가, 음, 한번 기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식 명언 중에 시세는 시세에게, 물어라. 시세는 시세에게 물어라. 이게 정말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해하기가, 이해하기가 어려운데 이 부분을 제가 준비한 제가 메모로 한번 메모를 읽어드리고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식 투자에서 가장 기본적인 투자 원칙이며 잘 모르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이 바로 주식 격언이다. 시세는 시세에게 물어라. 풀어서 설명을 하면 시세가 가는 대로 순응, 순하게 따라가는 것이 주식 투자의 성공, 어, 성공 비결이다. 시세, 주식이 거래되는 가격이죠. 이, 이런 부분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어 온 게 주식시장이죠. 왜냐하면 시즌별로 음, 주도주는 계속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 부분도 제가 주도주 특징주 관련해서 계속해서 방송을 해드렸는데, 이런 것이 어, 터무니없는 가격, 뭐 터무니없는 시세, 이런 것이 잘못되었다, 뭐 비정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시장은 있는 그대로 보십시오. 결국은 순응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시장을 절대 이기려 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보이지 않는 불특정, 어, 불특정 다수와 매매를 통해서 어, 수익을 가지고 가기도 하고 또 손실을 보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 제가 어, 시세는 시세에게 물어라. 너무 높다고 지금 계속해서 고점 논란이 조금씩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오늘 방송을 준비했으니까요. 제 방송 주도주 시리즈 지금 카카오는 방송이 몇 개가 되지 않습니다. 그 부분 한번 잘 참고, 어, 참고해 보시고 앞으로도 음, 이런 주도주 시리즈 카카오뿐만이 아니고 이차전지에 대해서도 제가 계속해서 어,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